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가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이게 다 밀키트 들어온 거예요?
예, 예. 많이 들어오면 뭐 몇십 건씩 들어오니까요. 근데 오늘은 많진 않아요.
어, 어, 그건 뭐예요?
고객분들한테 발행한 기프티콘을 교체해주는 할인권이거든요. 아, 예. 안녕하세요. 그 번호에 그 남아있는 금액을 그렇게 쓰시면 돼요. 예, 안녕하세요.
아, 저분도 기프티콘 쓰신 거예요?
저분이 선결제를 하시고 나머지 금액을 이제 제가 기프티콘으로 발행해드려서 지금 사용하고 가시는 거예요.
아, 아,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어, 여기 시스템상 저희가 상품권을 발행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저 안에서 이 번호를 입력하면은 그 현금처럼 쓰실 수 있어요. 태블릿 오더에 다 그런 시스템이 예, 있습니다.
어, 기능이 다 있어요, 그러면? 어,
어렵지 않아요. 여기 상품 할인권이라고 해서 여기 번호를 입력을 하면은 아까 전에 저기서 유심히 보고 있었거든요.
네네.
이게 사용한 걸 제가 뽑았네요.
이, 이미 사용한 걸 잘못 뽑으신 거예요?
예, <laughs> 이걸 다 폐기해야겠네요. <laughs> 어머니가 이제 여기서 구우시면요.
네.
이렇게 이제 제가 가져가서 여기에서 한 김을 빼고 그리고 나서 이쪽 이제 냉동고에 들어가서 완전히 식힙니다. 이쪽에서 이제 진공 포장하고 예, 여기 진공 포장 해가지고 이쪽 냉장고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이런 식으로 보관돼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저 집에 가서 먹었더니 되게 간단하게 데펴서 먹으면 돼가지고.
예. 예, 맞아요. 전자레인지에 사- 살짝 데피시면은
네. 근데 그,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테스트를 하신 거예요?
저희가 1년 동안 <laughs> 계속 브람스를 바꿔가면서 구워서 진공 포장 해보고 식히고 뭐 냉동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간들을 뭐 일주일, 뭐 2주, 한 달 이렇게 테스트를 계속 해봤거든요. 언제까지 괜찮은지.
네.
이제 그래서 보통 냉장 상태로 한 10일까지는 괜찮은데 근데 이제 저희가 더 줄여가지고 일주일로 설정을 하고요.
아,
냉동은 이제 다른 업체들 보니까는 뭐 8개월 뭐, 뭐 1년 받는 데도 있더라고요. 냉동으로 하면요. 근데 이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까는 시간이 아무래도 가면서 조금 퀄리티는 떨어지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는 네- 일단 냉동 상태로 팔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 일주일입니다. 저희는 오늘 생산해서 택배로 보내면은 다음날 도착하거든요.
아,
소비자분이 받고 나서 6일 정도 소비기한이 있는 거죠.
아.
어, 공사 끝나셨네요?
아니야, 다 치우지 <laughs> 못했어요. 소파도 들어오고 다른 것도 들어와야 되는데 TV 뭐 게임기 이런 거 <laughs> 갖다 놓으려고 하거든요. 아, 제, 제가 하는 건 아니고 <laughs> 직원들 쉬면서 하라고 닌텐도도 하나 갖다 놓을까 해서 바닥은 일단 좀 맞춰봤는데 정리를 더 하고 이제 이것저것 갖다 놔야죠.
아, 아,
어머니 어떻게 투자 좀 하시겠어요? <laughs> 로봇에서?
나는 이런 건 뭐 카이스트에서나 하는 줄 알았네.
우리 엄마 카이스트도 알아? 카이스트도 알아? 어? 사람이 봐가면서 뒤집어가면서 구우는 시간이 10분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온도를 재고하진 않아요.
온도를 재고
근데 저희는 이제 알죠. 불 조절을 아래에서 해가지고 이 전체 불을 얼마나 켰는지에 따라서도 이제 다르거든요, 온도가. 그러면 저희는 올라가는 소, 소리, 그 다음에 첫 번째 뒤집었을 때 색, 그런 걸 봐가면서 또 이제 옆쪽으로 옮기고, 그 왜 그러면 저희는 하나를 올리는 게 아니라 많이 올릴 때는 뭐 20장, 30장을 올리거든요. 그럼 위치를 계속 바꿔주면서 다 구워지면 빼고. 예.
진짜 경험 기반으로 그냥.
그렇죠. 그- 저희는 그렇게 구우니까. 근데 그렇게 굽는 거랑 공장에서 굽는 거랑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만약에 로봇이 해줄 수 있는지를 이게 마이야르 반응하고 저희가 세- 생각하는 건 두 가지거든요. 마이야르 반응 한 가지랑 caramelizing 돼서 두 가지가 그 오븐에서 굽는 거랑 맛의 차이가 있거든요. 같은 재료를 써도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공장이면 한 12대, 16대 뭐 이런 식으로 쭉 세워야 돼. 그러면 하루에 뭐 3,000개, 4,000개 구울 수 있거든.
안 익었네.
예, 안에가 안 익었네. <laughs> 저희가 하는 것보다 더 익어야 되고 겉은 더 익었어요.
안 타야 돼요.
더 익었어요. 그러니까 퍽퍽해요.
가운데 구멍을 뚫어.
여기는 균일한 대신에 온도 자체는 좀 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색은 근데 잘 났어요. 저희가 이런 색을 원하는 거거든요. 지금 뒤집었을 때. 근데 먹었을 때 왜, 왜 뻑뻑한지 그 이게 오븐에서 구웠을 때처럼 공장에서 저희가 테스트를 여러 번 해봤거든요. 근데 저희가 구운 거랑 오븐에서 구운 거랑 맛이 딱 이 정도는 아닌데 뻑뻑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왠지 모르겠네요, 도대체. 지금 이제 제 머릿속, 머릿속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기계를 쓰잖아요. 쓰는 사람이 불편하면 안 쓰게 되더라고요. 저희가 비싼 기계들을 몇 번 막 뭐 이런저런 기계들을 샀는데 뭐 청소하기가 힘들다거나 하면 직원들은 맨 처음에는 쓰는 척을 하다가 나중에는 아유 저거 못 써요. 저거 막 그리고 저희 어머니 같은 게 이러겠죠. 네가 해라 해야. <laughs> 그거는 못 쓰겠다. 불편하대. <laughs> 네가 가서 저거 넣고 빼고 뭐해. 그 머릿속에서 제가 이제 고려할 거는 구워지는 거는 90% 95% 올라오면 저는 할 수 있거든요. 탁지 않아가지고 그냥 막 이리 까고 저리 까고 막 어? 네.
어떠셨어요?
뭐 어때 마음에 들지도 않지. 예.